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오, 됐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큐레이터 이승윤입니다.
네, 이승윤 큐레이터님, 이번 전시 제목은 무엇인가요?
날씬한 사람.
아, 날씬한 사람이에요? 날씬한 사람 전시장에는 모두 몇 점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나요?
네 개.
네, 네 점의 작품이 있고요. 전시 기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예요?
일월 십팔일부터 일월 이십오일까지 워커 왕코 박사 미술관에서 열립니다.
네, 우리 지금까지 작품 소개해준 이승윤 큐레이터님이었고요. 인사하겠습니다.
둘.
지금까지 큐레이터 이승윤이었습니다. 즐거운 관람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박수.
잘했어요.
루시아도 잘 찍었어요.
자,